그렇잖아요. 모든 게 여기에, 여기서 불성을, 이걸 불성으로 보실 수 있어야죠. 불성으로 보실 수, 여기 다 성품이, 성품은 작용이니까 다 작용이, 작용이 있으라고 만드신 거잖아요. 다 작용이 있는 거니까. 이 맨 부처잖아요. 맨 부처잖아요. 근데 네가 어디 가는데? 사람 없는 데 가서 턱을 닦아놓고 뭐 할 건데? 그 소리잖아요. 그런 동안거. 그랬는데 누가 나의 뺨을 때려도 원인도 모르고 이유도 모르지만 처음 보는 놈이 나를 왜 때리나 라고 할 수 있지만 자기가 완전히 두 눈 뜨기 전이기 때문에 뭐 어떤 숙세의 어떤 인연이 아무튼 그런 것도 다 공으로 받으셔야 돼요. 이번 동안거 때. 그리고 최대한 자기 불성을 쓰시, 그걸 받아들이는 게 당장 되지는 않더라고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담배 피우고 싶은 생각이 있는데 한 바퀴 돌려서 불성에다가 내 마음의 포커스를 맞춰 했을 때 담배 한 대 피운 것보다 더 몸이 시원해지는 듯한 느낌이 오더라. 누구한테 무슨 소리를 들었을 때 그거에 대한 짜증도 자기한테 이거를 하니까 이거를 이거를 아 제가 대행스님 못 만났으면 대행스님 못 만났으면 이걸 써먹지 못했을 거예요. 근데 대행스님 뭐라고 그랬죠? 아, 주인공 이거 나, 나 못해. 어차피 당신이 나를 내가 벌레였을 때, 내가 물고기였을 때 세계 나는 계속 바뀌었지만 공의 나는 당신은 다 지금 했잖아. 이거 당신이 할 일이잖아. 나 못해. 내가 하는 거는 어차피 보는 거는 보는 놈이 보는 거고 듣, 눈이 보는 게 아닌다라는 건 이제 내가 과학으로 알고, 어차피 듣는 것은 듣는 놈이 듣는 것이지 귀가 듣지 못한다는 걸 내가 이제는 지식의 힘으로 아는데, 똑같아. 나 이거 세계 나는 이거 못해. 당신이 해. 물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그렇게 그렇게 하면 또 단계별로 공예 여태까지 제가 생각해 보니까, 야, 여태까지 어디 가서 잘난 척 했던 게 전부 부끄러운 거예요. 어렸을 때 뭐 친구들이나. 그러니까 내가 내 안에 성품을 모른 채 내 안에 내 안에 부처가 나를 딱, 내 안에 부처가 나를 딱 붙잡고서 뭐를 한 게 아니라 맨날 고삐 풀린 소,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그냥 막 한 것들은 전부 다 남의 마음을 상하게 했든지 허물, 허물만 남겨, 업만 남겼구나. 업만 남겼구나. 그런데 이거를 성품이 하자는 대로 했으면 그거예요. 그걸 위해서 동안거가 필요한 거더라고요. 저는 칠 일간 뭐 꼼짝 못하는 그런 동안거를 할 수밖에 없었지만 이제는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다가오는 인연을 다 받으세요. 그리고 주인공, 주인공이란 단어는 원래 지눌 스님이 쓰셨던 말인데, 저는 <laughs> 주인공이란 단어도 괜찮은데 저는 회장님이란 단어가 저한, 저한테 더 어울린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어차피 우리 몸뚱이는 야도이 사장이니까, 고용사장이니까 일하는, 일하는 만큼 받는. 근데 내가 여기서 성공을 하건 실패를 하건 그 경험은 전부 데이터를 쥐고 있는, 데이터 장사를 하시는 회장님의 재산이니까. 회장님, 회장님이 알아서 하세요. 뭐 제가, 제가 뭐 매 맞아야 될 일이 있으면 매 맞겠습니다. 근데 뭐 나를 계속 쓰실 거면 회장님이 알아서 막으십시오. 이거를 깨달음이 무엇인지, 성품이 무엇인지, 아, 깨달음이라는 것은 이름이 깨달음이었지 내가 알고 있는 깨달음이 아니었구나. 불성이라는 것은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한 것이지 내가 아는 불성이 아니었구나. 작용하는, 작용이 일어나게 하는 것이구나, 뭐든지. 그러면 이것도 작용이 일어나게 하려고 만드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제가 집에서 나오면서 이거를 짚고 타니까 마침 거기 저희 집 십구 층에 사는 아주 그 집은 맨날 그렇게 교회를 열심히 나가는 사람이에요. 그랬더니 웬 지팡이세요? 이제 그, 그래, 그래서 아, 내가 이제 디스크가 좀 도져서 그렇다 그랬더니 같이 이제 내리면서 근데 그거 지팡이 아닌 것 같은데요? 뭔가 좀, 뭐가 좀 다른데요? 그래서 그 도인들이 쓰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예, 맞아요. 주장자라고 해요. 주장자. 그래서 이제 그, 그런 사람, 왜 그러냐면 교회 다니지만 이런 걸 어디서 봤을 거 아니에요. 작용이니까. 작용이 있으니까 대접을 달리 받잖아요. 그래서 곰곰이, 곰곰이 집에 있는, 그러니까 깨달음이 뭡니까? 그러면 스님들이 앞에 있던 물잔을 들기도 하고 주장자를 들기도 하고 해요. 그러니까 제가 지광스님 말씀 드리잖아요. 모자 집어던졌다가 아참 이러면 안 되지 하고, 왜? 모자가 부처님이니까. 모자를 <laughs> 만들어서 돈을 벌었건 모자를 사서 스님한테 보시를 했건 마음이 들어가 있잖아요. 어떤 작용을 위해서. 그게 부처인데. 그러니 그러니 그러고 나, 그런데 이거를 항상 잊지 않고, 항상 잊지 않고, 우리는 지금 깨달은 사람은 공을 보지 못하지만 우리는 공을 봐야 되잖아요. 자꾸. 자꾸 공으로 봐야 되잖아요. 그 부자 아버지가 건물을 일차적으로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돈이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일차적으로 그렇게 해서 한꺼풀 벗겨주면 그 다음에는 아들이 이해하기가 쉽잖아요. 그 한꺼풀 벗겨주, 벗겨주면 다 작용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항상 잊지 않고 사람을 만나건 어떤 일을 치르건 뭐 다 하건 자기가 그거를 한꺼풀 벗겨서 일단 공으로 보는 것을 해야 되는데 자꾸자꾸 잊어버리고 자꾸자꾸 한 템포 늦잖아요. 그래서 항상 주장자를 들고 있어라라고.
자기 마음에 그렇다고 해서 이, 이, 이 물건을 들고 있으라는 게 아니고, 가령 자기가 결, 결심, 아침에 결심을 하는 거죠. 이걸 들고 있어도 나는 얘를 사인펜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이 사인펜을 쓰는 사람도 있고 만든 사람도 있고 발명한 사람도 있기 때문에 이게 부처라는 걸 이제 알잖아요. 그러면 내가 오늘은 이거를 손에 들고 있는 순간 모든 게 부처라고 보는 이게 동안거 때 하실 일이에요. 그러다가 보면, 그러니까 뭐든지 불성으로 불성을 보잖아요. 모르긴 몰라도 백 일 내로 팔십 일에서 백이십, 원각경에서 그 얘기 하시는 것 같아요. 자기 불성이, 자기, 자기 불성이 자기한테 코치를 다 해줄 거예요. 그거 조금만 기다리면 돼. 에이, 그거 당신 일 아니야. 그게 귀로 그냥 들려온다라는 거 아니에요. 꿈이 아니라 생시에. 항상, 항상, 그 대신 항상 내가 그 작용을 봐야지. 작용으로 작용을 보는 훈련을 하게 되면 작용이 강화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 작용이 어느 날 말을 걸기 시작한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때부터 그 사람은 두 눈 뜬 거예요. 이게 이번 동안거의 핵심이에요. 자꾸 이거를, 그러니까 근데 이거를 지금 제가 이 말 한 거, 이거 우리 회원님들 모르시는 말씀 아니에요. 이거 불자들 이천, 이천만 불자는 아니지만 삼백만 불자 중에 제가 모르긴 몰라도 삼백만 불자라고 했을 때 삼백만 불자들 삼백만 명 다 들어봤어요. 이거 뭐죠? 약견, 재상, 비상, 즉견, 여래. 모든 상이 상이 아님을 보게 되면 너 여래 만날 거야 라고 나오잖아요. 여래를 세계 우승택이 못 만난 거지 공의 우승택이 여래를 만나는데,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실지실견한다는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다 알게 되고 다 보게 된다라는 게. 이거를 살아생전에 몸을 갖고 계실 때 백 일 써보셔야 돼요. 제가 칠 일간 뻗어갖고 꼼짝을 못하니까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거잖아요. 아이, 방에 형광등 불 끄는 것도 내가 못 끄는 판에. 이게 걷는 거는 돼요. 걷는 거하고 눕는 거는 되는데 구부리는 게 안 되니까, 구부리는 게 안 되니까 아, 미치겠더라고요. 저, 저 이런 경우도 처음이에요. 근데 뭐 우리 이현웅 거사 얘기로는 음, 하루나 이틀 자고 나면 괜찮아요. 그 주사가 이제 그러더라고요. 그, 그, 그래서 이제 그런데 그게 제가 오늘 지금 한 시간 수업했는데 삼십 분 할까? 한 시간 할까? 그러다가 아, 이게 얼마나 서 있는지 한번 해보자 제가. 그러고 지금 하는 거예요, 사실은. 십 분 하다 이상, 이상 있으면 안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이제 계속 했었죠. 수요일 날 처음으로 백 걸음 걸어봤어요. 목요일 날 한 사백 걸음 걸어봤어요. 그리고 이제 어제는 제가 혼자서 여기 이제 장덕 여기까지 걸어가서 혼자 원래 마누라랑 두 시에 병원에 가기로 돼 있었는데, 아니 또 마누라 잔소리도 듣기 싫고 뭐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이제 혼자, 혼자 병원에 가가지고 다 접수하고 다 엑스레이 다 하고 다 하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아이 그리고요 제가 병원이나 이 정 병원인 내 병원 같은 데 가서 건강검사 그 문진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뭐 <clears throat> 담배 피십니까? 그래서 안 펴요. 끊, 끊은 지 한 삼십 년 됐습니다. 그러고 술 드시나요? 그래서 아, 예. 일주일에 와인 한두 잔 해요. 그래서 운동은요? 그래서 운동은 뭐, 아, 골프 간혹 치고요. 당구는 자주 쳐요. 근데 당구가 한, 한 게임 치다 보면 제가 보기에는 만 걸음 정도 더 드는 것 같던데요. 그래서 마치 매일 제가 당구 치는 놈처럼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그 나머지 검사는 다 소용없어, 내가 보니까. 근데 거기다가 대고, 거기다가 대고, 아, 저 담배 사십 년째 펴요. 술 자주 먹습니다. 먹으면 저는 특히 소맥을 좋아합니다. 아, 사실 운동 거진 안 해요. 뭐 골프 그냥 한 달에. 그러면 아주 그냥 모든 게 나쁘게 나와요. <laughs> 그 테스트 해봤어요, 내가.
그게 뭐게 그게 뭐 잘못, 그게 의사의 본업이지, 그 방향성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근데 여기는 당장 디스크가 앞, 하니까 뭐 술 먹느냐 담배 먹느냐 이런 거로 물어보진 않더구만요. 이런 거로 물어보지 않고 운동 뭐 하냐 그래서 골프하고 당구한다 그랬더니 허리에 제일 안 좋은 운동만 하시는군요. 뭐 <laughs> 그렇더라 그렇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이제 그래서 이제 어제 제가 걷고 난 다음에 아 이거 토요일 날 수업 이게 지금 동안거 요번에 이십일 일 제가 참회 기도를 안 하고서 지금 동안거를 준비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 지, 지금 제가 한 시간 동안 말씀드렸어요. 이거 원래 아프기 전부터 생각했던 건데 계획은 했던 건데 제가 칠 일 동안 <clears throat> 칠 일 동안 제가 이제 <clears throat> 다듬은 거죠.